여러분, 반가워요. 오늘은 여러분의 교과서 100쪽에서 105쪽 글을 읽고 인물의 마음을 짐작해 볼 거예요. 오늘의 학습 목표를 같이 크게 읽어볼까요? 글을 읽고 인물의 마음을 짐작할 수 있다. 여러분 교과서 100쪽 1번 집에서 텔레비전을 본 경험을 말해봅시다. 자, 집에서 가족과 텔레비전을 본 경험을 말해봅시다. 여러분은 언제 텔레비전을 보나요? 네, 어떤 친구는 주말에 가족과 텔레비전을 본다고 하였고, 다른 친구는 학교와 학원이 끝나고 집에 가서 텔레비전을 본대요. 그럼 주로 어떤 프로그램을 함께 보나요? 네, 가족이랑 예능 프로그램, 뉴스 등을 본다고 말해주었네요. 이제 여러분의 교과서 100쪽 1번에 직접 적어봅시다. 선생님은 주말에 가족과 뉴스를 봤습니다. 라고 적었어요. 그럼 교과서의 크록펠레 가족을 이제 함께 읽어볼게요. 크록펠레 가족. 오늘 텔레비전은 화가 머리끝까지 났어요. 그래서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댔지요. 방송이 끝날 때까지 나를 쳐다보는 건 이제 제발 그만해. 난 정말 지쳤다고. 난 아침 먹을 시간도 없잖아. 아침에 눈 뜨자마자 나를 켜놓으니. 아빠, 엄마는 직장에 가고 제대용은 학교에 가고 나면 아르망 할아버지가 이리저리 채널을 돌리며 시간을 보내시지. 그리고 저녁이 되면 또다시 시작이라고. 저녁을 먹기 전에도, 저녁을 먹으면서도, 저녁을 먹고 나서도 난 팍 쓰러져 버릴 것 같아. 너무 힘들어. 쉬어야 할 것 같아.
안 돼, 돌아와. 축구 경기가 아직 안 끝났단 말이야.
아빠가 소리쳤어요. 하지만 텔레비전은 웅웅거리더니 그만 멈추어 버리고 말았어요.
이제 교과서 104쪽을 봅시다. 3. 크록텔레 가족에 나오는 인물의 마음을 짐작한 뒤에 알맞은 표현을 찾아 선으로 이어봅시다. 첫 번째 그림과 글을 같이 봅시다. 저녁을 먹으면서도 텔레비전을 본 크록텔레 가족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림에 웃고 있는 표정을 보니 즐거운 것 같지요? 두 번째 그림에 나온 텔레비전의 마음은 어떠할까요? 네, 팍 쓰러져 버릴 것 같다는 말과 표정을 보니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힘들어요와 선을 이어주면 됩니다. 세 번째 그림에 나타난 아빠의 마음은 어떨까요? 텔레비전이 갑자기 멈추어 버려서 많이 놀라고 당황했을 것 같아요. 답은 당황스러워요입니다. 오른쪽 105쪽으로 넘어가 봅시다. 4. 인물의 마음을 짐작해보고 보기와 같이 크록텔레 가족에 나오는 인물에게 하고 싶은 말과 그 까닭을 써봅시다. 보기. 아르망 할아버지, 텔레비전이 쉴 수 있게 해주세요. 텔레비전이 너무 힘들어해요. 이렇게 인물에게 하고 싶은 말과 까닭을 써주시면 됩니다. 크록텔레 가족 중 엄마에게는 어떤 말을 하고 싶은가요? 까닭도 써봅시다. 어머니, 텔레비전이 쉴 수 있도록 가족들에게 그만 보라고 해주세요. 텔레비전도 힘들어하고 오래 보면 가족들한테도 좋지 않아요. 엄마에게 하고 싶은 말과 그 까닭 잘 썼나요? 이번에는 텔레비전에게 하고 싶은 말과 그 말을 하고 싶은 까닭을 써봅시다. 텔레비전아, 힘들었지? 고생 많았어. 이제 푹 쉬도록 해. 하루 종일 일해서 힘들었을 것 같아. 좋아요. 다들 잘 써준 것 같아요. 우리 오늘 글을 읽고 인물의 마음을 짐작해 보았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